지도 켜기와 끄기, 레이어 켜기와 끄기. 이번 강의는 랜드맵에서 보는 지도를 켜거나 끄는 방법과 지도를 구성하는 레이어 속성 관리에 대한 설명입니다. 랜드맵 상단 레이어 설정을 클릭합니다. 레이어 설정에서 X 표시가 되어 있는 지도 항목이 화면에 출력됩니다. 이천십일 년 버전에 새로 추가된 지도는 택지개발, 도시계획, 용도구역, 용도지구 지도입니다. 체크박스를 클릭하여 지도를 끄거나 켤 수 있습니다. 택지개발 지도를 끄고 켜는 화면입니다. 왼쪽 작은 칸에 체크가 되면 택지개발 지도가 켜지고 체크가 해지되면 지도가 꺼집니다. 도시계획 지도를 끄고 켜는 화면입니다. 도시계획 지도를 구성하는 레이어의 속성을 변경하는 방법입니다. 변경하실 레이어 명의 속성을 더블 클릭하시면 속성 관리창이 뜹니다. 선 속성과 면 속성 변경 기능입니다. 색상 변경과 투명도, 면의 종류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용도구역 지도를 끄거나 켤 수 있습니다. 용도지구 지도를 끄고 켜기 합니다. 용도지역 지도를 껐다 켜는 화면입니다. 랜드맵의 기본 배경 지도인 음영지도, 지적약도, 도로지도, 건물지도, 등고지도, 지형지물 명지도를 끄고 켜실 수 있습니다. 랜드맵 상단 지도 메뉴를 클릭하시면 지도를 끄고 켜는 메뉴가 활성화됩니다. 메뉴의 켜기로 활성화된 메뉴는 해당 지도를 켜는 기능이고, 끄기로 활성화된 메뉴는 해당 지도를 끄는 기능입니다.
간혹 구매 지역이 아니거나 사용자 설정에 의해 지도가 출력되지 않았습니다 라는 문구가 보일 경우 상단 지도 메뉴를 클릭하여 음영지도 켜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지도가 활성화됩니다. 모든 레이어를 끄면 빈 화면이 보입니다. 이 경우 레이어 메뉴에서 원하시는 지도를 켜시면 정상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지도 켜기 끄기와 레이어 설정 방법에 대한 강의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